정부에서 혜택을 주는 지원금이 있어도 모르면 못 받습니다. 왜냐? 정부는 지원금 정책을 만들어 놓고도 본인이 직접 신청하지 않으면 지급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을 못 받고 있는 분들이 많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지원금 정보는 놓치지 마시고 꼼꼼히 살펴보고 알아보고 늦기 전에 신청해서 꼭 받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지원금 정보 두 가지를 준비했습니다. 오월 삼십일일에 신청이 마감되는 지원금도 있으니 꼭 확인하시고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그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노년생활정보의 모든 것 조여사전성시대입니다. 정부에서 만들어 놓은 지원금은 육천 개가 넘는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많은 종류의 지원금이 있다는 걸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국민이 낸 세금으로 국민들한테 혜택을 주려고 만들어 놓았는데 누구는 정보가 빨라서 꼼꼼하게 챙겨서 혜택을 누리고 있고 누구는 몰라서 다 놓치고 있다면 얼마나 억울한 일일까요? 그래서 요즘 세상은 정보가 빨라야 손해보지 않습니다. 우선 오늘 두 가지 지원금 중에 한 가지 지원금은 총 이백사십만 원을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인데요. 그것은 바로 무릎이 아픈 분들이 받을 수 있는 지원금입니다. 연령대가 높아지면서 무릎이 아픈 사람들이 많습니다. 노년이 되면 아픈 곳이 늘어나지만 무릎이 아파서 움직이기 불편하다면 삶의 질이 크게 떨어질 뿐만 아니라 아무래도 자유롭게 활동을 못하다 보니 온몸의 건강도 빠르게 무너질 수 있지요. 또한 무릎이 아파도 경제적인 이유로 수술은 엄두조차 내지 못하는 분들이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부가 나서서 수술비를 지원해주는 정책을 만들어 놓고 수술비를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사람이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노인 무릎 인공관절 수술비 지원금, 그 대상은 이렇습니다. 대상 연령은 육십 세 이상 노인입니다. 지원금은 한쪽 무릎에 백이십만 원, 양쪽 무릎이 다 아프다면 이백사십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무릎이 아프다고 하면 무조건 다 수술비를 지원해 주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단순 방사선 또는 관절경 검사를 통해 관절 연골이 다 닳았다는 게 확인되고 다른 수술적 치료 방법의 대상이 되지 못하는 상황일 때 해당됩니다. 또한 다른 수술의 실패로 다발성 인대 손상으로 인한 슬관절이 심한 불안정 상태일 때도 해당됩니다. 또 다발성 관절염으로 관절 기능이 떨어져 있는 류마티스 관절염이거나 골괴사증으로 통증이 심해 인공관절이 필요한 경우 대상이 된다고 하는데요. 그러면 이렇게 인공관절이 필요한 퇴행성 관절염이 있는 분들은 누구나 대상이 될까요? 아닙니다. 정부는 경제적인 이유로 수술을 받지 못하는 노인들을 위한 사업이니만큼 지원 대상자는 육십 세 이상 모든 노인은 아닙니다. 생활이 어려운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 계층의 저소득층 노인이 대상입니다. 신청 방법은 이렇습니다. 보건소의 신청서와 구비서류를 준비해 직접 방문하거나 우편으로도 신청할 수 있습니다. 구비서류는 무릎관절 의료지원 신청서, 진단서, 기초생활수급자 또는 차상위 계층 증명서를 준비하시면 됩니다. 더 자세한 내용이 궁금하신 분들은 노인의료나눔재단 공이 칠백십일 육오구구로 전화하셔서 자세히 상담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번엔 정부에서 가구별 최대 삼백만 원까지 현금으로 받을 수 있는 근로장려금 정보입니다. 자녀장려금은 일 인당 최대 칠십만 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근로장려금이란 소득이 적어 생활이 어려운 근로자 또는 사업자 가구에 근로장려금을 지급합니다. 근로장려금은 근로를 장려하고 실질소득을 지원하는 근로연계형 소득지원 제도입니다. 그러면 근로장려금은 어떤 사람이 신청할 수 있을까요? 이 근로장려금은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십일일 기준 근로자, 사업자, 종교인, 소득이 있는 거주자가 대상이 됩니다. 다시 말해 작년 한 해 소득이 있어야 대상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또한 배우자는 법률상 배우자라야 하고 사실혼 관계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부양자녀는 십팔 세 미만이고 연간 소득 금액이 백만 원 이하라면 대상이 됩니다. 직계존속은 칠십 세 이상이라야 되고 직계존속 각각 연간 소득 금액도 백만 원 이하로 주민등록상 동거인으로 등록되어 있으면 근로장려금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면 근로장려금 금액은 누구나 똑같이 받을 수 있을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근로장려금 신청 조건이 충족돼 신청한다고 해서 누구나 최대 삼백만 원을 받게 되지는 않습니다. 왜냐? 가구의 소득 수준과 구성원의 인원에 따라 지급액은 달라집니다. 단독 가구의 경우 최소 삼만 원부터 백오십만 원, 호벌이 가구는 최소 삼만 원부터 이백육십만 원, 맞벌이 가구는 최소 삼만 원부터 삼백만 원까지 다 다르게 지급된다고 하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근로장려금 신청은 소득 재산 요건 등에 대한 심사가 반드시 필요하기 때문에 심사 기간 중에는 근로장려금 지급액을 알릴 수 없다는 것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근로장려금은 정기 신청과 반기 신청으로 나눠서 신청을 할 수도 있는데요. 근로장려금 정기 신청은 일 년에 한 번 오월에 신청해서 대부분 추석 전에 지급됩니다. 또한 근로장려금 반기 신청은 일 년에 두 번 신청해서 각각 유월과 십이월 두 번에 나눠서 지급합니다. 근로소득자는 정기 신청과 반기 신청 중 선택해서 신청할 수 있습니다만 사업소득자와 종교인은 정기 신청만 가능하다는 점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올해 근로장려금은 총 소득 요건 이백만 원이 상승되었습니다. 단독 가구는 연간 총소득은 이천이백만 원 미만이면 되고 호벌이 가구는 삼천이백만 원 미만, 맞벌이 가구는 삼천팔백만 원 미만이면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가지고 있는 재산은 어떤 걸 반영할까요? 근로장려금 신청 재산 요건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일일 기준 현재 거주 중인 가구원 전체의 소유 재산 총 합계가 이억 원 미만이어야 대상이 됩니다. 반영하는 재산의 종류는 이렇습니다. 주택과 토지, 건축물, 승용차, 전세금, 금융자산, 유가증권, 회원권이 포함됩니다. 이렇게 합한 금액이 이억 원 미만이면 대상이 됩니다만, 그런데 근로장려금 신청 제외 대상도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중 다른 거주자의 부양 자녀였던 사람은 제외 대상입니다.
또한 거주자 또는 배우자가 전문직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경우도 제외 대상입니다. 신청 방법은 이렇습니다. 에이알에스를 통해 일오사사 구구사사로 연결 후 일 번 장려금 신청을 누르고 개별 인증을 위한 주민등록번호 입력 후 일 번 신청을 누르면 됩니다. 또한 손택스, 모바일 앱 신청, 인터넷 홈택스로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근로장려금 신청 관련 안내문을 받았다면 이미 자격 요건을 충족했다고 볼 수 있기 때문에 간편 신청이 가능합니다만, 안내문을 받지 못했다면 신청을 통해 신청 요건이 충족되는지 홈택스에서 확인해 봐야 합니다. 홈택스로 근로장려금 신청은 사전 안내문을 받은 사람이나 못 받은 사람이나 다 신청할 수 있습니다. 홈택스에 접속해서 근로장려금, 자녀장려금 신청하기를 누릅니다. 안내문을 받았다면 간편 신청하기를 선택합니다. 신청 요건 확인 후 인적사항, 소득명세서 작성, 전세금 명세서, 계좌번호, 연락처 작성, 신청 확인 전송, 접수증 확인 출력을 하면 끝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두 가지 지원금을 알려드렸는데요. 대상이 되는지 확인하시고 늦기 전에 꼭 신청하시기 바랍니다. 근로장려금 정기 신청은 오월 이일부터 오월 삼십일에 마감됩니다. 감사합니다.